개인회생을 신청하려고 하는데 내가 과연 신청 자격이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 자격은 사실 간단한 기준이 있어요. 하지만 그 기준을 정확히 알고 준비해야 효과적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소득입니다. 소득이 있어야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소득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는 회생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회생 제도는 일정 금액을 변제해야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은 소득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소득이 월 100만 원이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채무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채무의 총액은 최소 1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것보다 적은 금액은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없으며 이런 경우 채무조정이나 채무탕감 등의 다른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변제 가능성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한다고 해서 모두 승인이 나는 건 아니에요. 법원에서는 변제 가능성을 심사합니다. 즉, 현재 소득으로 일정 금액을 갚아나갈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무조건 적은 금액을 내려고 하지 말고 실제 내 수입에 맞는 합리적인 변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네 번째는 신용회복 가능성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회생 후 다시 정상적인 신용을 회복할 수 있느냐입니다. 법원은 회생이 끝난 후 채무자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갚을 의지가 없는 사람이나 도박, 유흥 등으로 빚을 늘린 사람은 회생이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회생 신청 자격에 해당되더라도 부양가족이 많으면 변제 계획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니지만 변제 계획을 세울 때 그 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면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생 절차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려면 법원에 제출할 서류들을 정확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서류 미비로 인한 지연이나 거절을 피하려면 미리 모든 서류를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서류는 소득증빙 서류, 채무내역서, 가계부 등 모든 정보를 철저하게 준비해야 법원에서 문제없이 진행됩니다. 결론입니다. 개인회생 신청 자격을 가지려면 일정 금액 이상의 채무가 있어야 하고 정기적인 소득이 있어야 하며 변제 가능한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소득, 채무, 신용회복 가능성 등을 고려해야 하므로 미리 충분한 준비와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개인 회생 신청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상이니 친구나 가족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